서산 대산항과 중국 용안항을 잇는 국제 카페리호가 내년 4월 취항합니다. 국제여객선이 취항하면 중국인 관광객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돼 서산시가 제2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방선윤 기자입니다.
서산 대산항과 중국 용안항과의 거리는 339km, 한국과 중국을 잇는 최단거리입니다. 이번 한중해운회담에서 투입 선박이 카페리호로 결정되면서 내년 4월 국제여객선 취항이 추진됩니다. 지난 2010년 국제여객선 항로 개설이 확정된 후 6년 만입니다. 당초 추진됐던 쾌속선에 비해 소요시간은 더 걸리지만 카페리의 경우 수출입 컨테이너를 수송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집니다. 사드 배치로 가슴 졸였던 서산시는 선종 변경이 결정되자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그동안 충남 서산 대산항과 중국 영성시 용안항 간에 이 최단거리 뱃길을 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러한 노력에 최종 결실을 얻는 방점을 찍었다는 의미가 있고요. 앞으로 한중 합작법인을 설립을 해서 필요한 부분들을 모두 해결하고 내년 4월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서산과 중국 간 국제여객선 취항이 현실화되면서 내년도 중국 관광객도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산항과 연결되는 중국 용안항이 위치한 롱청시 인구만 67만 명으로 내국인과 중국인을 포함해 연간 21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대산항을 이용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에 따른 관광 수입만 연간 1,150억 원, 생산 유발 효과도 1,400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뱃길이 열리게 되면은 충청권의 대중국 관문이 열림으로 인해서 물류의 이동 그리고 관광객들의 유입을 통해서 충청권 발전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대한민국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꿈에 그리던 대산항의 국제여객선 취항이 내년으로 다가온 가운데 서산시가 제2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방선윤입니다.